안녕, 수공쌤입니다. 자, 이제 곱셈 공식 단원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곱셈 공식. 공식이라 하면 너무 자주 나와서 외우는 게 공식이지. 아, 어떤 규칙성을 가지고 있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데 그 너무 자주 나오니까 외워주는 게 이제 공식이에요. 자, 이제 공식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아, 그 공식 앞서서 말이지 어떤 원리로 다항식끼리 곱하는지 이번 시간에는 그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뭐 공식까지는 아니야, 아직은. 그냥 원리만 보는 거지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거 보자고. 우리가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분배 법칙을 많이 배워왔죠. 자, 그러면 여기 곱하기 사를 앞에다 한번 뿌려주고 그 다음 뒤에 부호까지 같이 합쳐서 이렇게 뿌려준다고 했지? 그래서 이, 사, 그 다음에 삼, 사 이렇게 곱해가지고 이십 나온다고 했어요. 요게 분배 법칙이었습니다. 그거는 말이지 숫자 사가 아니라 별 같은 게 들어가도 똑같다 그랬어. 그지? 별 같은 거. 별이 있다고 해도 이랑 삼에다가 이렇게 뿌려준단 말이야. 그쵸? 숫자가 아니라 별 같은 게 들어도 상관없다 이거야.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두 번째가 요거죠. 앞에 있는 이 플러스 삼은 똑같은데 뒤에 숫자가 아니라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별이 들어가는 거지. 이렇게 별. 그쵸? 별 들어가는 거야. 똑같아. 원리는 요렇게 말이야. 요렇게 이별 더하기 삼별 되는 거지. 이별 더하기 삼별. 그러면 요게 이제 펼쳐주면 또다시 분배가 나온단 말이야. 또다시 분배. 요건 우리가 할 줄 알지. 지금 이런 식으로 괄호와 괄호가 부딪혔을 때 이게 처음 배우는 거고, 요건 이미 알고 있었잖아. 그지? 아, 이 곱하기 사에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오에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사에 삼 곱하기 오에 뭐 이렇다는 얘기야. 이거를 특정 숫자가 아니라 이제 문자로 갖다 놓고 보면 일반화 시켜서 말이야. 앞에 거랑 똑같은 얘기야. 뒤에 이제 별이 있으면 말이야, 이 별 요렇게 요렇게 뿌려준단 말이지. A별, B별. 그쵸? A별, B별 요렇게. 자, 요거를 이제 다시 이렇게 뿌려주면 요게 A와 C, A와 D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요걸 이제 뿌려주면 B, C, B, D가 나오죠. 이게 너무 빈번하게 나와서 한번 규칙성을 쫙 봤더니 어떤 일이 벌어진 거냐면, 요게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. A랑 C랑 곱하고 A가 C랑 곱해지고 그 다음에 A가 D랑 곱해지고 이렇게 말이야. 그 다음에 이번에는 B가 C랑 곱해지죠. B랑 C랑 이렇게. 그 다음 B랑 D랑 이렇게 곱해진단 말이지. 결국은 앞에 있는 거 뿌려주고 뒤에 있는 거 뿌려주면 끝나는 거야. 쉽죠? 앞에 있는 거 뿌려주고 뒤에 있는 거 뿌려주고, 앞에 있는 거 A 말해. A, A. 앞에 있는 거 뿌려주고 뒤에 있는 거 뿌려주고, 그랬더니 계산 결과가 똑같더라 이거죠. 이게 곱셈 공식 파트에서 나오는 모든 공식들의 공통적인 규칙이야.
단 너무 자주 나오니까 이 노가다를 매번 하지 말고, 그치? 이렇게 어, 귀찮은 짓을 매번 하지 말고 너무 자주 나오는 건 공식화해서 외우겠다 이거야. 이게 곱셈 공식 단원입니다. 자, 지금은 곱셈 공식에 대해서는 거론하지 않고 이 기본적인 원리에 입각해서 식을 계산하는 것만 연습하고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렇게 나왔어요. 어, 괄호와 괄호가 나왔지. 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한다? 앞에 있는 거 뿌려준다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오엑스. 그 다음 뒤에 있는 거 뿌려준다. 뿌려줄 때 마이너스 잊으면 안 되겠죠. 마 삼 엑스에 그 다음 마 십오다. 부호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어? 해놓고 봤더니 아직 덜 끝났어. 어, 여기 동류항 나왔지? x, x, 그지? 요거 마저 계산해주면 x제곱에 이 엑스에 마이너스 십오다 이거야. 이렇게 하니까 더 이상 계산할 게 없죠. 끝난 거지. 요거를 요렇게 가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? 전개라고 한다. 전개. 괄호를 풀어서 계산을 완전히 다 끝내주는 걸 우리는 전개한다라고 표현한다. 전개. 요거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똑같습니다. 규칙은 조금 조금씩 좀 복잡하게 바뀌는 거지 규칙은 완전히 똑같아. 자, 이거 전개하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? 앞에 있는 거 뿌려주고 그러면 육 엑스와이에 마이너스 사 엑스죠. 그 다음 뒤에 있는 거 뿌려준다. 요렇게 요렇게. 그러면 십이, 어, 뭐냐? 어, y죠? y, 십이 와이에 어, 마이너스 팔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거 보니까 동류항이 더 이상 없어. 동류항이 각각 없죠? 더 이상 계산할 게 없지. 그냥 얘는 이걸로 끝나는 거죠. 됐죠? 자, 그럼 이거 갑니다. 선생님 얼굴이 잘리지? 어. 자, 팔만 나오네. 팔만. 자, 자, 요거 봅시다. 요것도 앞에 있는 거 뿌려주고, 자, 그러면 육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. 요렇게, 요렇게 뿌려주면 십이 엑스와이에 마이너스 팔 와이 제곱이죠. 얘는 이게 끝난 게 아니야. 동류항 보이죠? 여기 엑스와이, 엑스와이 똑같은 게 있으니까 그거 마저 계산해줘야지. 여기다 적을게요, 여기다가. 자, 그럼 육 엑스 제곱은 동류항이 없고, 아, 또 엑스와이 동류항 계산하면 이제 팔 엑스와이가 나오고, 와이제곱은 동류항이 더 이상 없지. 여기까지 해서 계산이 마무리된 거죠. 요거 전개하면 뭐가 된다는 거야, 지금? 노란 게 된다는 거야. 자, 그럼 이제, 아, 일곱 번째 거 봅시다. 이제 세 개, 세 개야. 세 개, 세 개. 어, 왠지 좀 어려워 보이지? 하지만 쫄 필요가 전혀 없어. 원칙은 완전 똑같다 이거지. 자, 이 엑스 뿌려준다, 이 엑스. 어, 요렇게 뿌려주면 이 엑스 제곱. 요렇게 뿌리면 마육 엑스, 와이. 요렇게 뿌리면 이 제트엑스가 된다 이거죠? 순서 선생님이 Z 먼저 쓸게 이렇게. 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. 두 번째 거. 두 번째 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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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준다 이거야. 좀 빨리 하겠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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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주면 사 엑스와이에 마이너스 십이 와이 제곱에 어, 사 와이 제트 되죠. 너무 기니까 밑에서 이어서 쓸게요. 자, 이제 세 번째 거 마이너스 잊지 말고 마이너스 잊지 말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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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주면 마이너스 이 제트엑스에 부호 플러스로 바뀌면서 육 와이 제트가 되고 마이너스 이 제트 제곱입니다. 그냥 단순 계산입니다. 그냥. 자, 그럼 동량 정리하면서 계산 마무리합시다. x제곱은 더 이상 없죠. x제곱은 더 이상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냥 이 엑스제곱 그대로 적으면 되고, 그 다음 y제곱 찾아가자. 제곱 먼저 적어준 게 좀 더 이쁠 것 같으니까 우리 제곱부터 적자고 십이 와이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십이 와이 제곱. 그 다음에 z제곱 여기 있네요. 마이너스 이 제트 제곱. 얘들은 동량이 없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엑스와이 있네. 엑스와이, 엑스와이 계산하면, 그 다음에 와이제트 찾아보겠습니다. 와이제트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죠. 계산하면 십입니다. 십. 그 다음에 남은 거 짜투리 계산하면 오, 제트엑스는 어때? 제트엑스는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니까 그냥 죽죠? 이거 그냥 죽어버리겠습니다. 이렇게. 됐나요? 더 이상 동량 계산할 게 없죠? 이게 끝난 거야. 그냥 세 개짜리니까 그냥 세 번 풀어주면 돼. 끝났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거 가끔씩 나오는 문제 유형인데 요거 다 전개할 필요가 없어요. 이 중에서 내가 궁금한 거는 엑스와이의 계수야. 엑스와이의 계수. 엑스와이라 하면 x 곱하기 y야. x 곱하기 y. 그러니까 x 곱하기 y가 되려면 x 하나 y 하나 만나야 돼. x 하나 y 하나 만나야 돼. 다 전개할 필요 없이 어떨 때 x랑 y랑 만나는지 봤더니 얘가 이렇게 뿌려지면 x제곱이니까 아니란 말이야. 얘가 y랑 만나야 엑스와이가 되는 거지. 그때 앞에 있는 계수 숫자 마이너스 육 되죠. 그 다음에 요게 요렇게 가면 또 x 하나 y 하나 만나잖아. 그때 숫자가 플러스 사가 나오죠. 그 다음에 다른 경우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. 그치? x를 가지고 있는 놈이 y랑 부딪혀야 엑스와이가 나오는 것이고, 그 다음 y를 가지고 있는 놈이 x랑 부딪혀야 엑스와이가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그 두 가지의 경우에서 나오는 계수만 찾아서 계산을 하면 답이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. 그거 하나 알아내기 위해서 이거를 전부 다 전개할 필요는 없다. 그쵸? 그게 이제 여덟 번째 예에서 선생님이 하고 싶었던 얘기입니다. 자, 강의를 이제 끝날 때가 되니까 나타나야지, 그지? <laughs> 저쪽에서 안녕 하고서 그냥 칠판만 보여주고 끝나면 이상하잖아. 자, 곱셈 공식, 모든 곱셈 공식에서 나오는 기본적인 원리를 공부했습니다. 이제 어, 아주 요거에 다 똑같은 거야. 이 단원 끝날 때까지 다 똑같아요. 기본은 다 똑같은데 너무 자주 나오고 결과는 항상 똑같으니까 그냥 결과를 외워버리자. 이게 곱셈 공식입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암기해야 될 공식을 어, 기본적으로 외우고 어, 선생님 설명 다 해줄 테니까 그거 외우고 그거에 활용되는 문제들도 한번 같이 풀어보기도 하고 하면서 곱셈 공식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